일본에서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전 그냥 단언컨대 일본 망했으면 좋겠다. 원래 국가 발언은 좀 위험하니까. 아, 사실 거짓말이에요. 전 애니메이션을 참 사랑하거든요. 정치 드립 삭제판 좀요. 네, 알겠습니다. 한번 해보죠. Avoid and Survive. 아, 이거는 여담인데 아까 전에 머독 방송을 잠깐 봤어요. 네, 머독 방송에서 그 애니메이션 뭔지 맞추기에서 뭐 에로게 어쩌고저쩌고 뭐 어쩌고저쩌고 뭐 애니메이션이 있었는데 그거 야애니라며. 근데 채팅창하고 머독하고 그걸 다 알더라고요. 역시 일본의 애니메이션은 많은 사람이 다 보고 있구나, 사랑하는구나. 그걸 알겠더라고. Avoid and Survive. 뭐 에로게 뭐 어쩌고저쩌고 뭐 삼매경 뭐 그거였던 것 같은데. 옵션에서 배경을 끄세요. Off. 이렇게 좋네요. 자, 제가 직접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는 건데? 피하는 거야?
가장 큰 공포를 느낀다는 11m에서 뛰어내리는 모형탑 훈련.
어떻게 하는 건데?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응? 이렇게 하는 거야? 아, 뭐야?
가장 큰
저걸 피해야 되는 거야, 이제? 야! 아, 저길 피해야 돼?
모형탑.
뭐야?
가장 큰 공포를 느낀다는 11m에서 뛰어내리는 모형탑 훈련.
점프도 안 되네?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쟤를 눌러야 되나? 아, 저게 체력이구나. 아, 이런 식으로 이제 피하는 거야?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가장 큰 공포를 느낀다는 11m에서 뛰어내리는 모형탑 훈련.
오케이. 일단 위로 올라와서 이걸 좀 외우기만 하면 되는 건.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처음에는 좀 느리게 나가니까. 자, 대충 이렇게 피해주고, 초반에는. 아, 뭐야? 아, 여기 안에 있어야 돼.
가장 큰 공포
튀어. 지금이야. 오케이. 이쪽으로.
모형탑.
좋아요.
어어어. 오케이. Perfection. 후후후후. 빨리 튀어야 되는데?
Yeah, come on!
됐다. 내가 저기서 날 책. 뭐야 저게? 어? 뭐야? 점프도 안 되는데. 점프가 안 되는데. 야, 점프가 없어. 이걸 근데 어떻게 피해? 아, 있었네?
폭풍저그 홍진호가 간다. 야 쓰레기, 작은 고추의 매운맛을 보여주마.
몰랐어.
폭풍저그
야, 이거 어떻게 피해?
홍진호가 간다.
어.
홍진호가 간다. 폭풍저그
어? 이 자식이 말이야!
홍진호가.
먹어. 아니, 저게 뭐야? 헛! 뭐야? 화면 가린 거야? 오른쪽으로! 아! 야, 저 상태로 어떻게 피해, 이걸? 야, 저 말 못 피해. 이게 랭크가 C야? 내가 조금만 더 버텨주지. 고작 이런 게임 가지고 말이야.
여기서는 점프로 캔슬하면서 총을 쏘면서 떨어집니다.
아니, 왜 내가 있어?
세 개.
아! 못 피한 것 같아.
여기서 이거 못 피하시는 분들 많은데 사류단! 으아! 으아! 으아!
야! 게임 진짜 멈춰.
개자식아! 개자식아! 하! 야, 이 빨라고도 뭐 새끼야! 으아! 너 구리라면 박애강선 아츠!
야, 못 피해줘.
캔슬하면서 총을 쏘면서 세 개.
이거 하는 법을 알아야 될 것 같은데, 이건? 오케이.
여기서 이거 못 피하시는 분들 사류단!
또 똑같은 거 나오네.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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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아! 야, 이 개자식아! 개자식아! 하!
야, 이 발라고도 뭘 새끼야!
하!
그냥 쉽죠?
너 그리하면 박애강선
빨리 올라가! 오케이.
폭풍저그 홍진호가 간다.
홍진호, 허, 허!
야 쓰레기, 작은 고추의 매운맛을 보여주마.
좋아요.
폭풍저그
야, 저렇게 되는데 어떻게 피해, 이걸?
홍진호가 간다.
이쪽.
폭풍저그.
이거, 오른쪽이야. 와, 따라다니네.
야옹이에겐 장애가 있어요.
뭐야?
제 차이가 있어요.
야, 이걸 어떻게 피해? 아, 이거 타비제이 분들도 막 들어가 있네요. 뭐, 괜찮겠지? 좋아요.
세계 기자.
피자!
서울시는 지금 현재 눈을 뜨고 서 있기 힘들 정도로 많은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아, 눈을 피해야 돼. 이게 뭐야? 어? 저 뭐야? 아, 진짜 빠르다. 어, 어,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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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야, 뭔데? 풀피다.
듯. 오케이. 으아! 페이크였어.
크다 이 병신들아!
이거 어떻게 피해?
이번 역은 함정역입니다.
얘가 제일 어렵다. 얘가 제일 어렵다. 이게 체력이 차는 것도 있고. 오케이. 자, 여기 가만히 있으면 돼. 오케이. 외워서 피해야 되는 거군. 잘 만들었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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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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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 아! 오케이. 이런 것쯤이야. 오케이. 좋아요. 함정. 아! 그 다음 여기야. 오케이.
페이크다 이 병신들아!
아! 저걸 어떻게 피하지?
이번 역은 함정.
하, 저 위로 올라가는 거 아니었어. 맞다. 내가 안 올라갔어. 여기야. 여기서 잘해야 돼. 아! 저 라이프도 있었는데.
홍진호가 간다.
괜찮아요. 나 오래 버텼어, 그래도.
작은 고추의 매운맛을 보여주마.
오케이.
홍진호,
와, 진짜 어렵다. 이게 제일 어려워, 이거.
홍진호가 간다.
이게 제일 어려워.
간다.
저 어떻게 피해?
홍진호가 간다.
반동! 여기서는 점프로 캔슬하면서, 아! 저, 씨! 대정령 개새끼! 한 번 더 하자. 하... 2단 점프가 된다고요?
가장 큰 공포를 느낀다는 11m에서 뛰어내리는 모형탑 훈련.
그렇군. 그러네? 그걸 왜 이제 말해줘?
제가 직접 한번
내가 그걸 안 이상 이제부터 죽을 것 같냐? 아, 야, 저렇게, 이건 진짜 운이다. 어? 아,
가장 큰 공포를
그렇구나. 오케이. 됐어. 어?
모형탑.
와, 진짜. 너무한다. 와, 이게 뭐야! 저 진짜 너무한다. 패턴을 모르면 그냥 죽어야 되네? 저 진짜 이건 보시하는 기분이야. 안 돼! 얘 가만히 있어. 와, 저 맞네. 괜찮아. 한 대 맞은 거는 괜찮아. 또 피가 차기 때문에. 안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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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하! 빨리, 빨리, 왼쪽으로. 책. 여기에 있으면 안 맞아. 여기. 오케이. 그 다음 이거 피해야 돼. 음표. 아, 내 귀! 내 귀! 오케이. 아! 한 번, 두 번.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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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오케이.
Danger! 헛. 뭐야, 저게. 막 퍼져나가겠다, 이제. 역시.
세계 기자.
박대기 기자!
지금 현재 눈을 뜨고 서 있기 힘들 정도로 많은 눈물이
기자 패턴도 이미 해봤지? 이미 해본 패턴은 쉽게 버틸 수 있어. 하사! 무서워리 여기 뭐 danger 있는데? 역시. 아, 저 어떻게 피해, 근데? 저건 어떻게 피하는지 모르겠다. 자, 호두 과자! 헛! 호두 과자가 아니고 호두! 아, 점프 뛰었는데, 샹! 하나, 둘, 착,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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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아, 그냥 일단. 오케이. 쏙쏙쏙쏙쏙쏙쏙쏙쏙쏙쏙. 헛! 피해주지.
세계 기자.
박대기 기자!
서울 시내는 지금 현재 눈을 뜨고 서 있기 힘들 정도로 많은.
좋아요, 기자 패턴. 그냥 랜덤으로 이거저거 나오는 거구만. 쉽게 피해주지. 눈덩어리. 아, 저 눈 못 피했어. 눈 때문에 데미지 입었어. 자, 이거 피하는 건 쉬워. 헛. 좋아요. 체력 줘, 체력.
점프로 캔슬한다도
아, 대정령 쌍놈의 새끼 진짜!
4개.
자자!
아, 여기 이거 못 피하시는 분들 많은데 사류단!
점프 뛰면 안 되는데.
야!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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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자식아! 야, 자식아!
자식아!
하! 야, 이 빨라고도 뭐 새끼야!
사륜아! 하, 하!
쉽죠?
야!
너들이라면
아! 점프 2단 점프 뛰었다가.
박애강선!
오케이. 이제 뭐야? 빨리빨리! 이게 뭐야? 이걸 피해야 돼? 괜찮네.
비둘기 먹자.
오케이.
비둘기 먹자.
와, 너무 빨라. 그래도 A랭크까지 왔어. 아, 이제 좀만 더 하면 S랭크까지 받겠다. 오늘의 목표는 S랭크입니다. 좋아, S까지. 그래도 A까지 왔어. 뭐야, 저건 또.
옌병 땀병에 가다버리 속병이 걸리면 땀통이 끊어지면 끝나는 시베리아 하면서 얼어 죽는 옌병 땀병이기는 내가 일장화야.
안 돼. 정말 제일 위험한 랜덤 패턴. 이런 것도 쉽습니다. 헛! 헛! 아, 아.
그냥 죽는 거야 이러면 개나리도 봤나?
위초키를 누르고 있어야 돼? 오케이.
시베리아 하면서 얼어 죽으려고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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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야, 이걸 어떻게 누르면서 피해?
줄이나 까래.
아, 야, 이게 뭐야, 이게 진짜, 이게, 씨. 너무했다. 응?
뻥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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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랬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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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똥똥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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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땅 똥똥똥똥 땅땅 따라라라 땅.
아, 누군가 했네요. 하, 풋. 아, 아, 아. 오케이. 돌아버리겠네, 저게 뭐야.
야, 저씨 랜덤이잖아. 저게 뭐야? 진짜 어렵다. 빵상 아줌마 최강이네.
공포를 느낀다는 11m에서 모형탑 훈련.
땅땅 또로로로 땅땅 따라라라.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가만히 있으면 돼. 셋. 오케이. 좋아.
가장 큰 공포.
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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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훗. 한 번 더. 오케이. 빨리!
모형탑.
모형탑! 아, 저거 먹고 싶다. 뭐야, 저게?
もしもし、ロナルドです。
안 돼, 란란루!
これもいいな。
안 돼. 란란루 모르시는 분들은 네이버에다 쳐보세요.
목이라는 건 말이다. 옌병 딱
아, 나 또 빵상 아줌마인 줄 알았네.
딱 끊어주면 끝나는 거.
이 아줌마는 쉬워요. 괜찮아요.
얼어 죽으려고 십자부터
란란루!
에라이 장화차에
헛!
그냥 죽는 거야. 얼마나 개나리를 봤나? 시베리아 불 하면서 얼어 죽으려고
야, 이거 느려져. 느려지는지 몰랐어. 뭐야?
존나 까래.
오케이.
까래.
여기서는 점프로 캔슬하면서 총 대정령! 폭탄 3개. 자! 허져!
이거 못 피하시는 분들 많은데 사류다!
아, 피가 없다. 큰일 났다. 대정령한테 질 수 없지.
야, 이 개자식아! 개자식아! 하! 야, 이 빨라고도 뭐 새끼야! 하!
허!
너들이라면
오케이. 손쉬운 회피.
선
안 돼! 아! 큰일 났다.
빵빵 빵빵 빵빵.
큰일 났다. 죽겠다.
깨라깨라 깨라깨라 깨라깨라.
가방이 없다.
똥똥똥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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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빵 똥.
저걸 어떻게 피해? 아이씨. S랭크 못하겠는데? 저거 나중에 해야 또 하면 재밌겠다. 저 진짜.